이번 시간에는 옹졸할 졸 한자어를 쉽게 풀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옹졸하다, 못났다, 부족하다 이런 뜻이 되겠죠.
시내버스 요금이 250원이나 올린다. 지금 1250원, 250원
손수변입니다. 날출이죠. 일상적인 대화에서 어떤 부드러운 말보다는 손이 먼저 나간다는 거죠. 그래서 손이 먼저 나가서 상대편을 괴롭혀준다는 것은 옹졸하다 뜻이죠. 졸작, 작품이 조금 뒤떨어진다 이런 뜻이 되겠죠. 손수변, 날출, 대화하는 것보다는 손이 먼저 나간다는 거죠. 자기 성질에 못 이겨서 옹졸하다, 옹졸할 졸, 못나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